꽃 중에 꽃은 그래도 나 이다나지. 어머, 안녕하세요. 단한 이다나 리포터입니다. 가을 하면 국화, 국화 하면 또 가을이죠. 저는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는 꽃들을 보니까 정말 셀카를 멈출 수가 없는데요. 여기는 바로 양산 국화전시가 열리고 있는 통도사 입구 광장입니다. 자, 여러분 저랑 같이 국화의 매력 속으로 한번 빠져보실까요? 오는 11월 14일까지 개최되는 올해 국화전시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지난해보다 한 주 연기 축소에 보름간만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양산시가 주민들과 함께 직접 키워 작품화한 3만 4천여 화분이 행사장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국화로 하나가 된 우리나라의 모습부터 사랑스러운 고니 한 쌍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캐릭터와 교통수단까지 다양한 종류의 화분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다양한 작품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중에서도 이 어린 왕자 작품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어렸을 때 다들 어린 왕자 동화책 한 번씩 읽어보셨잖아요. 저도 정말 감명 깊게 읽었었는데요. 와, 정말 동화 속에서 바로 나온 것처럼 정말 정말 잘 만들어진 작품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서 오신 누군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부산에서 온 이주은이라고 합니다.
아, 부산에서 양산까지 그러면 이거 전시회 보러 오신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아, 멀리서 와주셨는데 오늘 전시회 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확실히 국화가 이렇게 많은 색깔로 다양하게 있는지 몰랐고, 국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핑크 뮬리도 있고 볼 게 진짜 많더라고요. 국화로 조형물도 진짜 많이 만들고 친구들이랑 한 번 더 와보고 싶어요.
내년에도 이 축제를 누구랑 함께 오고 싶은지 한번 <laughs> 여쭤봐도 될까요?
내년에는 꼭 남자친구랑 와야겠죠? <laughs>
양산 국화축제를 찾아주신 시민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올해로 이제 국화축제가 우리 하북에서 두 번째 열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이 코로나 때 힘들었던 마음들을 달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마음도 많이 치유를 하시고 찾아온 김에 주위에 가게들도 많이 들르시고 해서 우리 하북이 살아나고 국화축제가 조금 더 풍성해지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시장은 가족 단위, 친구들끼리 3355 모여서 가을 나들이 나온 분들이 참 많았는데요. 입구부터 손소독과 출입명부 작성 등 철저한 방역수칙을 지키며 안전하게 감상하고 있었습니다.
양산 국화전시의 국화작품 35,000점은 양산 시민들이 직접 1년간 생산한 작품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들어간 작품을 보시려면 통도사 입구 광장으로 10월 31일부터 11월 14일까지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 방문객 모두 저절로 카메라를 들게 만드는데요. 이리저리 둘러봐도 온통 포토존이 따로 없습니다. 꽃만큼이나 예쁜 사진 기대해봐도 좋겠죠? 한쪽에는 특별한 부대 행사들이 펼쳐졌는데요. 31일 일요일 오전 11시부터 특별한 결혼식이 열렸고, 이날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는 결혼 육아 행복드림 행사도 열렸습니다. 행사장 한켠에는 전문 초청 작가가 제작하는 모래조각 작품이 방문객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이 모든 걸 한데 모아놓은 양산 국화전시. 행사가 끝나기 전에 꼭 오셔야겠죠? 매년 돌아오는 가을이라고 하지만 오늘이 아니면 느낄 수 없는 2021년의 가을. 여러분들도 이 계절이 다 가기 전에 얼른 양산 국화전시로 오셔서 이 깊어가는 계절을 맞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슈연구소, 지금까지 저는 이다나였습니다.